자, 그래서 이 구멍을 작성해 봅시다. 3D 모형 탭에서 자, 구멍 명령을 클릭하면은 우리가 점을 찍어놨던 것이 구멍의 중심으로 자동 인식합니다. 자, 그래서 thread형은 아까하고 똑같이 돼 있는데 크기가 8이 아니라 4로 변했죠. 그죠? 그리고 자, 요거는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탭 관통이라서 전체 깊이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거리는 어떻게 해요? 여기만 쏙 파고 말 거죠. 그래서 자, 구멍의 깊이는 요구를 하지만은 만약에 자, 여기까지만 하고 싶다. 이 면의 구멍의 위치가 종속이 되고 싶다. 그럴 때는 종류에서 거리가 아니라 지정면까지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은 자, 이 지정면을 선택하게 나오죠. 그래서 아, 난 여기까지 뚫겠다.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까지만 뚫게 됩니다. 자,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자, 다음과 같이 탭 구멍이 작성되죠. 도면에 보시면은 정중앙에 4.5 드릴짜리를 하나 더 뚫어야 되죠. 이런 경우에는 자, 이 4.5 드릴을 보면은 양쪽으로 15씩 똑같은 걸 보니까 이 탭구멍들끼리의 정중앙에 있는 놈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자, 이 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다시 한번 작성합니다. 그러면은 자, 자동 형상 투영이 되기 때문에 이 구멍에 이제 중심점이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선 명령으로 이 구멍의 중심점과 이 구멍의 중심점을 이렇게 초록색 스냅이 났을 때 이렇게 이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점 명령을 어떻게 되냐. 이 선은 이 구멍과 이 구멍을 잇는 녀석이잖아요. 여기 중간쯤에 갖다 대면은 자, 이렇게 초록색으로 스냅합니다. 이럴 때 클릭. 그러면은 자, 어떻게 돼요? 이 구멍이 구멍 사이에 정중앙에 점이 박히게 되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3D 모형 탭을 클릭한 다음에 구멍, 그 다음에 요거는 thread 구멍이 아니라 일반 구멍이니까 자, 구멍 타입을 단순 구멍으로 바꿉니다. 그리고 직경을 4.5라고 해주고, 자, 이것도 지정면까지겠네요. 클릭해 준 다음에 요 면까지 이렇게 뚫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자, 구멍 피처를 우리가 작성을 해봤습니다. 자, 이제 모따기하고 못깎기를 해서 끝을 보도록 하죠.